마켓 비하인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영재 유진투자증권 서울 더블유엠센터 이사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벌써 유월입니다. <laughs> 네, 지금 거의 뭐 일 년 절반이 지나간 것 같은 그런 체감이 드는데 우리 이렇게 돌아보기 앞서서 오월 시장이 벌써 좀 마무리가 상당히 좋게 됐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한번 오월 시장 어떻게 흐름 흘러갔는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뭐 오월도 뭐 사월 마찬가지로 상승 흐름 이어졌는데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가 오 점 오 퍼센트 상승, 어, 코스닥은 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글로벌하게는 나스닥이 무려 구 점 육 퍼센트 상승해서 뭐 가장 높은 상승을 기록했는데 상당히 좋은 수익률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원달러 환율도 한 달 동안 오십삼 점 칠 원 하락해서 천삼백팔십삼 원대로 마감을 했고요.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사 점 삼팔구 퍼센트로 뭐 소폭 상승했지만 주간 단위로는 다시 또 하락하는 것이 모습 보였고, 더블유티아이 국제유가도 한 달간 지금 이 점 오팔팔 달러 상승해서 육십 점 팔 달러 마감했지만 역시 지난주보다는 좀 하락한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주요 이슈로는 월 초반에 미국의 예상보다 좋았던 고용 지표로 인해서 증시 반등이 이어진 상황에 중순에 이제 미중 관세 협상 타결 소식이 나오면서 미국 증시가 이제 급반등에 성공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후에는 이제 미국의 신용등급 하락도 있었지만 어, 이 영향으로 달러 약세가 전환되고 또, 어, 채권 시장에서 뭐 금리는 좀 상승하는 모습인데 금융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제한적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국내에서는 뭐 양호한 실적 시즌이 이어지는 가운데, 어, 지난 금통위가 이제 기준금리를 이 점 오 퍼센트로 이제 이, 그 좀 이십오 비피 인하하면서 금리 인하 수혜 업종이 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났는데요. 어, 수급적으로 일단 또 한 달간 음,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일조 천사백 순매수했고 코스닥은 매수 강도는 좀 상대적으로 약했지만 그래도 구백육십억 매수했는데, 어, 이것이 외국인이 월간 단위로 어, 십 개월 만에 순매수로 전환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향후 외국인의 어떤 매매 동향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종목으로 보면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효성중공업 순매수했는데 반대로 삼성전자, 셀트리온, 현대차는 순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에스엠, 비에이치아이, 파마리서치 순매수 일, 이, 삼 위 기록했고요. 반대로 알테오젠, 레인보우 로보틱스, 카페이십사를 순매도했습니다. 코스피가 이제 업종에서 상승률 상위 업종을 좀 살펴보시면 어 이제 좀 재미있는 게 있는데 증권업이 한 달간 지금 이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했고 건설 십팔 점 오 퍼센트, 어, 그 전기가스가 이제 십칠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 어, 주로 이제 금리가 낮아질 경우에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내수주 위주로 좀 상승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로 상승률 하위에는 어, 아무래도 에스케이텔레콤 영향인 것 같은데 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통신업이 이제 하락률 일 위 기록했고요. 약보합을 기록한 의약품, 그리고 이제 일 퍼센트 상승에 그친 종이목재 순이었습니다. 정리해 본다면 월 초반에는 이제 산업재 상승이 나타나는데 후반에는 뭐 지주사, 증권, 유틸리티 쪽으로 이제 매기가 옮겨갔는데 시장의 거래 대금이 지금 오월 말에 보니까 이제 이십오조 원을 넘어가면서 확실한 유동성 장세를 보이고 있는 중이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확실히 이 외인 수급 측면에서도 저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외국인이 거의 뭐 십 개월 만에 이제 다시 한번 코스피에 좀 돌아오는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 보니까 금융투자 쪽도 상당히 좀 이조 원 넘게 매수를 했더라고요. 연기금도 약간 다시 돌아오는 그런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오월 들어서 이 외인이나 연기금이 다시 한번 좀 돌아오게 된 특별한 배경이 있을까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매크로 환경적으로 볼 때는 어, 특히나 주, 이제 우리나라만 이제 들어오는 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이제 글로벌하게 어, 선진국 시장에서 이제 유럽 쪽이라든지 아니면 신흥국 쪽으로 자금이 이제 좀 어, 이동하고 있지 않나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 아무래도 미국에서의 달러화가 좀 약세 흐름으로 지금 전환되는 상황에서 또 미국의 고용이라든지 이런 건 양호하지만 그래도 어, 이제 자금 자체가 지금 집중 쏠림 현상에서 이제 약간 분산하는 그런 효과가 좀 나타나지 않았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고, 그 와중에 국내에서도 특히 원화가 상대적으로 상당히 지금 강한 모습을 나타나고 있는 것도 하나의 좀 어, 긍정적인 그런 신호가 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지금 뭐 탄핵 정국에 있어서 상당히 안 좋았던 불안정했다는 고환율의 지금 어, 원달러 환율이 지금은 어, 이제 천삼백육십 원대까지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다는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에서 외국인들의 어떤 매수 강도는 점진적으로 좀 더 강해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아, 상당히 듣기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소식이네요.
네.
외인이 더 많이 좀 순매수력을 보여준다니. 근데 조금 더 불안한 점은 코스닥이 아무래도 상방이 계속해서 제한적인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게 좀 불안 요소인 것 같습니다.
음.
실제로 좀 투자자분들께서도 코스닥 쪽은 분위기가 많이 엇갈리는 그런 상황이에요. 코스닥 앞으로 환율 하락이 진행이 추가적으로 된다면 코스피에 비해서 더더욱 좀 상방 경직성이 강해질까요?
어, 일단 코스닥의 가장 큰 문제점은 어, 지금 현재 이제 어, 기존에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는 시총 일 위가 이제 알테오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까 이제 의약품 업종의 상황이 오월에서 가장 낮은 수익률의 이 등이었다는 점을 보신다면, 아, 지금 이제 코스닥에서 상당히 지금 주목해야 되는 큰 두 가지 업종이 상당히 약세다. 그게 바로 제가 보기에는 지속적으로 약세를 기록했던 바이오, 그리고 지속적으로 약세를 기록한 이차 전지 업종입니다. 이 두 업종이 사실 코스닥에서 보시면 상당히 높은 시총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지수는 상대적으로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반대로 제가 요거는 이제 유월 전망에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어, 의약품 업종이 하반기에 상당히 강할 수 있다는 아, 그런 어, 예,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만큼은 어, 만일 어, 들어보신다면 어, 의약품 업종이나 바이오는 하반기에는 좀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갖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실망을 하실 필요는 없고 어, 그렇지만 사실 코스닥 내에서도 개별 종목 위주로 어, 뭐, 상당히 지금 유동성 장세에서 크게 상승한 종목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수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종목을 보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오월에 제약바이오가 뒤에서 꼴찌에서 이 등이라니 뭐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결과긴 했는데 유월에는 좀 기대해 볼 만하다고 말씀을 주시니까 좀 마음이 놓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근데 유월에는 비단 뭐 제약바이오 이슈만 있는 게 아니죠. 우리 당장 이제 내일 대선을 앞두고 있는데 관련해서 또 잠깐 좀 뭔가 정치적인 리스크 때문에 외인 수급이 뭐 빠졌다가 들어갔다가 이런 부분들이 나올까 봐 좀 두렵습니다.
네.
어떻게 봐주실까요?
글쎄요, 뭐 제가 볼 때는 어, 그러기에는 아직까지는 뭐 외인 수입이 국내 정치 대선으로만 움직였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좀 어, 뭐 그렇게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대선에서 중요한 거는 저는 어, 지금까지 그 정책 관련해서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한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뭐 로봇도 그랬고 에이아이도 그랬고 건설도 지난 어, 대선 과거 두 차례 대선에서 상승 흐름이 어, 항상 나왔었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로 대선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이 두 번 직전에 나왔기 때문에 그럼 건설이 이번에 어, 급락할 것이냐에 대한 것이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관심사인데, 근데 지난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번에야말로 지금 건설에 대한 부양책이 가장 시급한 그런 상황이다. 상당히 지금 어, 내수 경기가 정말 안 좋다. 뭐 최근에 아시다시피 어, 한국은행 금통위가 지금 이월과 오월에서 어, 그 뭐 금리 인하를 했지만 올해 경쟁 성장, 성장률 전망치 자체도 아, 지금 이제 어, 일 점, 아, 지금 영 점 팔 퍼센트까지도 확 낮춘 상황입니다. 이런 점을 본다면 너무나도 지금 추경도 좀 추가로 저, 뭐 잡아야 될 것 같고요. 또 금리도 추가적으로 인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건설업이 금리 아니 경기를 부양할 수 있는 가장 가장 어, 큰 수단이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건설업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저금리라는 이, 이 트렌드가 지속된다고 한다면 어, 오월 달에 나왔던, 특히 하반부에 나왔던 주도 업종에 대한 그런 상승은 높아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유월에는 이제 상반기 수익이 결정되는 중요한 날입니다. 근데 달입니다. 근데 최근 증권사 리포트에서 흥미로운 그런 리포트가 나왔는데 어, 코스피 상반기 수익률이 플러스로 마감되느냐 아니면 마이너스로 마감되느냐에 따라서 업종 간의 수익률이 좀 달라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어, 특히 이제 코스피가 상반기에 이제 플러스 수익이 나올 경우 수익률 일 위 업종은 삼 분기에는 오히려 시장 수익률보다 낮아지는 아웃, 언더퍼폼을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 반대로 꼴등 업종은 아웃퍼폼이 나타난다는 그런 어, 어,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제 그 대신 반대로 상반기 수익률이 마이너스 경우에는 상반기 일 등 업종이 삼 분기에도 어, 아웃퍼폼이고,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는 코스피 상반기 수익률의 마이너스냐 플러스냐 관계없이 이 등부터 오 등까지 업종은 삼 분기에도 아웃퍼폼을 한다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체크를 해보실 게 뭐냐면 어, 코스피가 상반기 수익률이 지금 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유월까지 아직 수익률은 확정되지 않았지만 코스피 상위 오 위권 업종이 방산, 증권, 조선, 건설, 유틸리티인데 어, 꼴등이 바로 유일하게 마이너스를 기록한 의약품 업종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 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이 의약, 지금은 거의 이제 상반기 수익률이 코스피가 플러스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 삼 분기에는 아웃퍼폼할 수 있는 업종이 뭐냐? 상반, 상반기 일월부터 유월에 꼴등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의약품 업종이 오히려 상반기에는, 삼 분기에는 상당히 어, 약진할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정리해보면 어, 앞서 말씀드린 업종 중에서 지금 플러스가 이제 코스피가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방산 업종은 좀 경계할 필요가 있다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이 코스피 수익률에 따라서 업종별 희비가 갈린다. 이건 굉장히 좀 제가 들어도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리포트인데요.
네.
좀 약간 제약바이오 그동안에는 미운 오리 같은 그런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좀 하반기 들어서 백조가 될 수 있을지 한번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제약바이오뿐만이 아니라요. 저도 마찬가지로 좀 건설 쪽에 최근에 시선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 금리 인하가 하반기 들어서 또 한 번 더 뭔가 이루어질 수 있다. 약간 이런 전망도 우세한데 관련해서 건설 업종 그리고 금리 인하 이외의 수혜주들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사실 금리가 인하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경기가 너무 안 좋고, 어, 그다음에 이제 지디피 정, 성장률 자체도 지금 일 분기에는 이제 오히려 마이너스를 기록을 했는데 이런 점을 감안한다면 상당히 지금 내수를 부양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따라서 어, 내년 말까지도 이제 금리 인하 구간으로 지속될 것이고, 아, 지금 한 추가적으로 한 두 번 정도 더 인하를 해서 이 퍼센트대까지는 충분히 지금 어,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리고 이제 금융시장도 역시 이러한 전망을 바탕으로 배경으로 움직이게 될 것이다라고 있는데, 뭐 주식시장에서 뭐 지금 건설도 얘기했지만 사실 전통적으로 금리가 인하했을 경우에 수혜를 보는 업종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건설도 그렇지만 유통이라든지 증권, 바이오 업종도 사실 어, 낮은 조달 금리로 인한 투자와 소비 진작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라 할 수 있겠고, 또 저금리 수준에서는 높은 배당을 주는 종목들이 선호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이것도 좀 유의를 하셔서 고배당주에 좀 투자 심리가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할부금리가 낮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차 판매 증가가 나타날 것인데 이거는 글로벌하게 지금 금리가 이제 하락 기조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동차는 이제 그동안의 부진, 뭐, 뭐 부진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제 어, 매, 그러니까 구매를 촉진할 수 있는 요인이 좀 생겨날 수 있는 그런 어, 긍정적인 그런 시그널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대규모 투자가 필요한 기술주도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제 어, 인플레이션이 결국은 나오길 수 있기 때문에 자산 가치가 좀 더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보셔서 저 피비알주도 투자 매력도가 높아진다라고 보고 있는데 어, 반대로 이제 금리가 이제 하락할 때 소외주는 이제 은행, 보험 아니면 뭐 원자재 업종인데 뭐 은행은 대출 금리가 낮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예대 마진차가 줄어들어서 어, 나쁠 수는 있는데 근데 혹시 근데 또 반대로 이런 논리도 있습니다. 항상 경험했던 것인데 그럼 대출이 더 많아지면서 오히려 어, 실질적으로 어, 그 수익 수익 그 강도 이런 절대 수익 규모는 더 증가했던 경험이 어, 지금까지는 계속 나타났기 때문에 증권주가 그렇게 뭐 하락한 면은 없었다라고 볼 수 있고 보험은 아무래도 채권으로 투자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그런 수익성이 낮아지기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안 좋을 수도 있는데 근데 최근에 보험이 올라가는 거 보면 그동안 소외되었던 중에서 유동성 장세로서 아, 좀 못 오르는 업종을 좀 선택하다 보니 보험 업종도 상당히 지금 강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실 필요가 있고 원자재 업종은 금리 하락에 가격 가능성, 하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좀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금리가 하락하는 동안에는 시중 유동성 증가에 따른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주식시장도 일단은 상승 흐름으로 좀 보시면서 접근을 하실 필요가 있다가 어, 어, 합리적인 결, 결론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이후에도 이 상승 흐름으로 포지션을 잡고 한번 대응을 해보면 좋겠다라고 긍정적인 말씀 남겨주셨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김영재 유진투자증권 더블유엠 서울센터 이사 함께해봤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